제일 조 모든 학생은 태어날 때부터 가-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. 모든 사람이 이성과 배려심을 가지고 있으므로 서로에게 차별 없이 형제의 정신으로 대해야 한다.
제삼 조 모든 학생은 즐겁게 공부할 권리, 행복하게 학교를 다닐 권리가 있다.
제팔 조 모든 학생은 차별당하지 않으며 학생의 기본권을 침해당했을 때 구제받을 권리가 있다.
야, 뭔데? 멈춰!
어느 학생도 자의적으로 괴롭힘, 놀림, 학교폭력 등을 당하지 않는다.
제십 조 모든 학생은 규칙을 지키지 못했을 때 제재받을 수 있다.
얘들아, 우리 이 노래를 우리 종소리로 바꾸는 거 어때?
이거 학교에서 우리 받아줄까?
제십팔 조 모든 학생은 학교에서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권리가 있다.
제이십 조 모든 학생은 한 가지 의미 학교에서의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다.
제이십일 조 모든 학생은 자유롭게 우리 학교의 모든 행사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. 모든 학생은 우리 학교의 대표가 될 수 있는 권리가 있다.
제이십이 조 모든 학생은 학생 신분으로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받는다.
자, 이번 시간은 사회입니다. 자, 오늘은 사회 공부 이거 뭐지? 어? 자, 제이십구 조 모든 학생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대해 학생으로서 의무를 진다. 알겠습니까?
네!
점촌초등학교 화이팅!
화이팅!
수업 끝!
제삼십 조 이 선언에서 말한 어떤 권리와 자유도 다른 학생의 권리와 자유를 침해할 수 없다. 어느 누구에게도 남의 권리를 파괴할 목적으로 자기 권리를 사용할 권리는 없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점촌초등학교 육 학년 일 반 최예은 외 스물세 명 끝.
박수.